오늘 조안이가 대표 기도할래?
응, 조안이가 기도해봐.
하나님 잘 먹겠습니다. 오늘은 짜장면이랑 탕수육이랑 먹은 그
단무지.
단무지도 먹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저는 기도합니다.
아멘.
아멘. 와, 맛있겠다.
언니가 안 와서 오늘 좀 할 거라고 생각했단 말이야.
이거 찍어 먹어.
오늘은 맛있는 짜장면을 먹을 거예요. 우리 잘 먹게 해주세요.
네.
네.
잘 먹겠습니다.
나 진짜로
너무 맛있네요, 그죠?
응.
배달해줄게요.
또 배달해줘? 고춧가루는 안 왔죠? 나 고춧가루 뿌려 먹고 싶은데.
갖다 줘? 그랬어?
전 고춧가루를 뿌리면 맛있더라고요.
엄마 이거 안 매워 이렇게 하면?
이게 고춧가루가 들어간 게 삼선이잖아, 삼선.
아 그래요?
매운 게 삼선이야.
<laughs> 단순?
맛있더라고요, 이게.
우리 엄마는 이렇게 섞어서 먹는 게 좋아요?
네. 고춧가루를 뿌려 먹는 게 맛있어요.
아빠는요?
아빠는 그냥 짜장면 탕수육은 다 먹었어요.
응?
돼지고기를 매일매일 삼시세끼 식탁에다 올리래.
왜?
<laughs> 응?
검정색 립스틱 발랐나?
셰리 이제 보이지 셰라?
다 보여?
<laughs>
맛있다.
이건 뭐야?
응?
이거
목젖. 아, 목젖이라니 지금 아빠가 교수님인데. 후두. 후두.
호두가 뭐야? 너무 맛있나요?
진짜 오랜만에 짜장면 먹는 거죠.
아빠 엄마 안 나와. 조금만 더.
나오지?
진짜 너무 감사해요. 이렇게 300명 넘으면서 <laughs> 저희가 가족 먹방을 하는데 진짜
저희도
너무 좋아요.
너무 감사해요. 왜냐면 밥을 안 해도 되니까 너무 좋아요.
또 저희도 예.
외식시켜 주셔서 감사해요.
예전에 저희가 그 집이 많이 좀 추웠을 때 집 안방에다 이렇게 텐트를 그 따숨이 있잖아요. 따숨이 광고 받은 거 아닙니다. 네. 따숨이 텐트를 이렇게 해서 우리 조안이와 이제 시엘이 없을 때야, 시엘아.
실이 엄마 뱃속에 있을 때.
엄마 뱃속에 있을 때야.
<laughs> 엄마 뱃속에 있을 때 조안이와 이제 제 아내랑 이렇게 자는데 조안이가 제 콧구멍에 손을 넣더니 그냥 팍 해가지고
응?
아니, 그거 아니지.
아닌가?
그러니까 조안이가 너무 잠을 안 자서 아빠한테 자꾸 장난을 치는 거야.
아, 맞다, 맞다.
그래가지고 내가 오빠, 조안이가 어떤 반응을 해도 절대 웃으면 안 돼. 반응하지 마. 그랬더니 정말로 조안이가 막 코에다 손을 넣고 하는데도 반응 안 하고 <clears throat> 참더니 딱 오빠 얼굴을 봤는데 코피가 이렇게 흐르고 있는 거야.
참았어.
<laughs>
근데 케첩한 거지?
아니야, 진짜 코피였어. 케찹이 아니라.
진짜 코피야.
그런데도 아내 말을 들으려고 끝까지 코피가 나는데도 반응을 안 한 거야.
가만히 있었죠. 제가 공부할 때도 코피 한 번 안 흘렸는데 제가 제 딸한테 콧구멍을 찔려서 코피 한 번 났습니다.
아휴, 참나. 찍소리도 안 내고 코피 흘리고 있더라고요. <laughs>
아이를 재우려는 참 이 노력이
아니, 아내 말을 잘 들으려는 그거였지. 훈훈하게 끝내야지 또.
엄마, 아빠, 엄마, 그러니까 예전에 아빠가 진짜 컴퓨터가 예전에 또 난 게 아니라 케첩 아빠 저기 엄마 노래하는 곳에서 숨어서 했는데 너무 웃겨.
모든 거 이제
맞아. 그때는 장난으로 아빠가 갑자기 놀다가 케첩을 여기다 묻히고 왔지.
이렇게 해서
뭐 하나 가져와야겠다. 그래서 잠깐만, 근데 잠깐.
아빠 케첩 발랐지?
<laughs> 아, 이거지 이거.
아니, 근데 코피가 아니라 이건 너무 피코딱지나. <laughs> 덩어리였어.
아니야? 아,
아, 너.
귓속말 있어, 아빠. 웃으지 마.
알겠어.
그러면 다 들키네.
응, 알았어.
들키잖아.
일로 와세요, 말. 응.
자기네들끼리.
엄마, 아빠 지금 좀 쉬는 시간이야. 우리만 보면 어? 엄마 보면 안 돼.
뭐? 나만 보고 왜?
안녕하세요. 아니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너무 열심히 먹어서 코피 난 거야?
코피 날 정도로 먹었어.
<laughs>
<laughs> 여기 쳐봐.
밥 먹자 얘들아. 밥 먹을 때 움직이지 않아요. 오세요.
마무리가. 안녕하세요. 저희 오늘 짜장면 먹방 저희 했는데요. 여러분들 좋은 컨텐츠와 저희 가족의 모습들로 찾아뵙겠습니다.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조엘.